매운 탄탄면이랑 일단 그 옆에 있는 <laughs> 위글위글? 민경이 좋아하겠다.
원래 옛날에 몰라, 요즘 나도 안 가봐서 안
여기서 잔잔하게 만들기.
야. <laughs> 야, 붕어빵 사왔어?
맛있겠다. 왔는데. <laughs> 아, 지나가셔도 돼요. <laughs> 어, 눈부셔.
뭐야, 영상이야?
어. 크리스마스.
Rocking around Christmas tree at Christmas.
The nicest people, just like everyone here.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은 현대백화점에 왔어요.
<laughs> 그거 얘기해줘.
뭐?
<laughs> 더현대 갔다 온 썰.
아, 그거 이따 밥 먹으면서 하자. 그냥 찍어줘.
갔을 때도 <laughs> 초점 이슈.
맞아, 맞아.
우리 근데 그거, 어, 예, 이거 약간 그 감성.
무슨 감성?
약간 실카 감성이야.
아, 진짜?
<laughs>
초점 안 맞는구나.
우리 그 여행 갔던 거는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야?
아직 멀었습니다.
<laughs> 맞아. 방학 때 놀러 간 거.
다음 방학에 올리고.
우리
<laughs> 오늘 있었던 썰을 얘기하자면 <laughs> 일단은 첫 번째, 내 넘어짐 이슈.
얘기해줘.
<laughs> 넘어진 썰. 아니 목도리가 너무 <laughs> 아니 밑이 안 보여가지고 발, 어, 어, 그래서 계단을 내려가는데 이제 어 <laughs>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았어.
시야를 포기하고 따뜻함을 얻었다. 내가 뒤돌아봤는데 연우가 의자, 의자에 <laughs> 계단에 이제 앉아있고 <laughs> 내가 딱 바라보는 내 시선에 너의 얼굴이 없었어, 여기.
<laughs> 거의 바닥에 주저앉았어. 예. <laughs> 진짜.
<laughs>
그래서 그냥 빠르게 재빠르게 일어나고 <laughs>
근데 주변에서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물어봐서
어, 눈빛으로 어, 넘어졌나 봐. 이게 어, 아, 그게 더 부끄러워.
웅성웅성. 그러니까 맞아. 모른 척
<laughs> 그리고 두 번째. <laughs> 아니 현대백화점을 가, 가겠다고 해서 나는 더 현대를 생각했는데 <laughs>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죠? 이었던 거요. 그래서
두 정거장 가다가 이제 내가 연우한테 근데 어떤 트리를 보러 가는 거야?
<laughs>
물어봐가지고 <laughs> 너가 가자고 했잖아 라고 연우가 얘기를 했고, 그래서 어 내가?
어.
이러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다른 현대백화점이었다. 현대백화점 너무
근데 나는 이제 연우가 더현대를 가고 싶어서 <laughs> 더현대를 추가한 줄 알았지만 연우는 내가 말하는 현대백화점이 더현대백화점인 줄 알고 <laughs> 의사소통의 부재로 인한
그랬다. 어쨌든 그렇게 두 가지 이슈. 벌써 서울 온, 온지 한 지금 두 시간도 안 됐어.
나쁘지 않아. 열 시간, 두 시간도 안 됐네.
그리고 다행인 건 발목이 꺾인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어. 뭔지 알지? 그러니까 이렇게 접힌 거지.
아, 어, 다행이다.
이렇게. 그래서 허벅지 근, 근육이 땡기고 <laughs> 그렇긴 했는데 그거 스트레칭 할 때 하잖아. 그래서 오늘 다행히 약간 발목을 이렇게 이렇게 몇 번 하다 왔어.
다행이네.
<laughs> 맞아.
다행이네, 그나마.
그 왜냐면 이제 너무 서 있다 보니까 알바 때문에 이렇게 종아리가 아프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몇 번 했는데 그게 여기에 도움이 되었다.
아, 한번 사진을. 어? 그, 어? 상품이 됐대.
어, 나도 그때 매운 탄탄면이랑 새우 딤섬?
어, 어, 어. 새우 머시기.
너는 뭐야?
새우 머시기.
아, 새우 뭐, <laughs> 새우 모시기.
새우 완탕면?
아, 새우 완탕면. 다 먹었는데 비추천. 그냥 그냥 배 채우는 어, 어 맞아 맞아.
어딘가를 가기 귀찮으니.
그러니까 그 정도.
웨이팅 중.
중.
그 우리 아까 뭐였지?
뭐?
그 잠실점은?
근데 옆 가게가 더 약간 <laughs> 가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
와, 이렇게 사람들?
아직 앞에 서른일곱 명? 서른일곱 명 남아가지고 일단 그 옆에 있는 <laughs> 위글위글?
위글 위글.
소품샵 가보자.
봐봐.
사실 여기가 더 눈에 띈. <laughs> 엉, 산타 엉덩이. 박민경이 좋아하겠다. 귀엽다. 여기 하늘 봐.
어, 허리 아파.
아, 그니까. 아, 어지러워.
줄어라.
아직 안 들었어.
아,
지금 한 시간 하고도 십오 분째 이러고 있어. 진짜 딱 삼십 분 걸리겠다. 한 시간 반. 아홉 번째, 아홉 번째. 한 자릿수.
한 글자.
먹어볼게. 이게 감자인가? 아, 그런가 봐. 응? 이거 안에 뭐가 들어있어. 아, 이게 호박인가? 그런 거 같아. 근데 뭐가 제일 맛있어? 어, 왜 쓰지?
아, 크다. 너 사진 찍고 싶은 곳 있으면 말해.
짜자잔.
내가 예쁘게 찍어줄게.
진짜로?
예쁘게는 잘 모르겠.
<laughs> 예, 뭐야 그게.
최선을 다해.
어딨니? 어딨니? 야, 잃어버리는 줄 알았어. 여기도 뭐 예약해야 되는 거야? 들어가지 않고 앞에만 있는데?
저 산타 쓰는 모자
응.
카메라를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엄마?
뭐?
어.
뭐?
애기 말하는 거 들었어? 와, 사람 진짜 많아. 내가 사람을 보고 있는 건지 이 풍경을 보고 있는 건지.
사람이 배경이야.
<laughs> 찍어줄게 빨리. 진짜 이게 다 사람이다. 그렇구나.
너 걷다가 지치면 말해.
<laughs> 석촌호수.
입김도, 입김 보여.
그렇네.
<laughs> 어때? 새로운 플러팅 방법. 입김 하트로는.
어, 그럼. 파, 이렇게 해. 파, 이렇게.
<laughs> 입김 던지기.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좀 진대 느낌. 자, 너의 고민을 말해봐.
고민 없는데요?
<laughs> 저도 없어요.
저 세상 같다. 각도의 중요성.
<laughs> 야, 저 불빛이 너무 시강인데? <laughs> 약간 학교폭력 피해자 시점 느낌.
아, 밑에서? <laughs> 약간 이렇게.
<laughs>
야.
야, 붕어빵 사왔어? <laughs> 내가 오백 원 줄 테니까 붕어빵 사라 했잖아.
아, 목소리 쉰 것 봐.
<laughs> 목소리 안 나와. 이천이십사 년에 너에게 한마디. 우리 작년에도 이거 했던 거 알지?
아, 재작년 아니야?
아니, 아니야. 재작년이다, 재작년.
재작년.
깜짝이야.
너가 먼저 해.
<laughs> 아니, 잠깐만, 나 생각하고 있을게.
나도 생각해야 돼.
<laughs> 이천이십사 년에 나에게?
다시 생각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넘기는 거야?
네.
<laughs> 나는 가고 일단 밴드를 들어갔으면 좋겠고, 근데 뭔가 사 학년 되기 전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그나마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내년인 것 같으니까 내년에는 좀 여러 가지에서 도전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다.
가고.
아, 내년에는 디저트를 좀 줄여야 되지 않겠나. <laughs> 양심상. 내년엔 좀 여유로웠으면 좋겠다. 이번 연도가 너무 바빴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주식 공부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것도 열심히 하고 뭔가 내년은 엄청 좀 재밌게 보내고 싶어. 그게 나의 목표. 너의 목표는?
이렇게 넘기는 거야?
어.
내년에는 진짜 뭘 해야 할지 좀 정했으면 좋겠고, 진로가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뭔가 우리는 다양하게 배우고, 그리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 그래, 자격증도 땄으면 좋겠고, 성적을 조금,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거든?
응. 오,
그래서 성적도 좀 잘 떨어지지 않게 했으면 좋겠고, 맞아, 내년 전시회, 사진 전시회 잘 했으면 좋겠고, 그렇지 뭐.
맞아. 응. 뭔가 좀 잔잔한데 행복한 일 년이 됐으면 좋겠어.
음, 그치. 이걸 플러팅으로 끝내자.
하나, 둘, 셋 하면 해? 이거 이렇게?
응. 하나, 둘, 셋.
이거 맞아? 플러팅?
하나, 둘, 셋. 여기선 안 돼. 맛있겠다.
막차 시간 좀 이따 봐야겠다.
아, 그렇네. 막차 진짜 꺼져야겠다. <laughs> 다시래. 아니, 뭔가 너가 더 와야 될 것 같아. <laughs>
와인매라. 수동으로 해. 창세라게.
어, 너 그거 알아? 되게 조심해야겠다. 이틀날 계획이 완전 무너졌어.
응.
여기 올 필요가 없었어. 디즈니 팝업에 왔는데 당일, 당일 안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다들 난리 중. <laughs>
인지를 좀 띄워줬으면 좋은데.
그러니까 다들 화나서 돌아가고.
음.
권수연의 먹방이 시작되었다.
권수연 먹방. 일단 일. 누룽지. 아, 일단 <laughs> 약. 약 먹고 살아남. <laughs> 그 다음에 일. 누룽지.
스프? 아, 스프.
파리바게트, 아, 스프. 삼. 파리바게트 샐러드 랩. 그 다음에 사. 아마도 와플.
<laughs>
먹어도 되나? 와플 먹어도 되나?
먹어.